단백질 섭취, 효과 제대로 보려면 흡수율이 관건입니다. 단백질은 몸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제공하지만 흡수율이 낮으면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없어요. 단백질 흡수율을 높이는 첫 번째 비법은 바로 소화입니다. 소화가 잘 되지 않으면 단백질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아 흡수율이 떨어져요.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소화 부담을 증가시키고 흡수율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비타민과 미네랄의 섭취입니다. 특히 비타민 비 식스, 비 십이는 단백질 대사에 필수적이에요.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. 세 번째는 섭취 타이밍입니다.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. 잠자기 전 단백질 섭취는 근육 회복에 효과적이에요. 마지막으로 단백질 종류와 섭취량을 고려하세요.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적절히 섭취하고 자신의 신체 활동량에 맞는 적정량을 섭취해야 합니다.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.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주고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자신의 신체 상태와 활동량에 맞는 적절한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